나팔을 내 입에 대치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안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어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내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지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찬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상상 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관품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주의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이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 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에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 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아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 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악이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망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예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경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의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내가 음행하여 내 하나님을 떠나고 각타자마당에서 은행의 값을 좋아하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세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예굽으로 다시 가고 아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재물은 애굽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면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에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예굽은 그들을 모으고 노브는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잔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함이 크민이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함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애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같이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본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 부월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이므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 줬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신긴두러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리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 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가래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하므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에 떠도는 자가 되리라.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그 열매가 많을수록 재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하나님이 그 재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으로 우리에게 왕이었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바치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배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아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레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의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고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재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밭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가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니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이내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빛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니라 너희는 악을 받가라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내 길에 내 용사의 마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내 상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아벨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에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리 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령 망하리로다